자, 보험료 정산하고 보수총액 신고하고 등등등 여러 가지 다 했어요. 그러면 매달 매달 해서 이제 그 보험료 부과하고 그다음 다음 연도에 정산하고 이렇게 쭉쭉 거치다가 그러다가 이제 직원이 퇴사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로자가 퇴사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할 거냐? 4대 보험 자격 상실신고서를 기한 내에 제출을 해줍니다. 물론 자격 상실신고서, 취득신고서, 사업장 가입신고서 등등등 이러한 서식들은 전부 다가 공통된 서식입니다. 하나로 다 통합이 돼 있죠. 그래서 어느 하나 공단에만 신고하면 알아서 잘 뿌려집니다. 언제까지 신고하느냐? 건강보험 상실일부터 14일 이내 국민연금 고용보험 상실일에 속하는 달에 다음 달 15일까지 신고를 해줘야 됩니다. 근데 국민연금은 퇴사를 안 했다고 하더라도 부과가 안 되는 사례가 있다고 했죠. 언제? 만 60세가 되면 별도 상실신고를 하지 않아도 직권으로 알아서 상실이 돼서 부과되지 않습니다. 뭐가? 국민연금만. 건강보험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계속 쭉쭉쭉쭉 부과가 된다는 얘기예요. 건강보험은 보수총액과 근무개월수에 따라서 정산금액이 달라진다라는 거, 퇴사 시 바로 정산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고요. 건강보험과 고용산재보험은 자격 상실 신고서로 통해 가지고 보험료가 정산이 될 거고요. 자, 고용보험 같은 경우에는 고용보험 중에서 보험료 중에서 실업급여가 있었죠. 이 실업급여에 따라서 실업급여 지급 여부가 달라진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상실 사유의 작성을 굉장히 주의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랬을 때 직장가입자 자격 상실 신고를 할 때 일단 먼저 급여자료 입력해서 보면 일단 첫 번째 국민연금 납부 의무 제외 사례가 있는데 인사급여 근로소득관리 여기 급여자료 입력 화면에 근로자가 만 60세가 되면 별도의 상실신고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 했어요. 해당 월부터 국민연금이 부과가 되지 않습니다. 부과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뭐 CF6 재계산 클릭해서 여기에 클릭해서 하면 재계산하면 여기가 안 나오게 될 겁니다. 60세가 되면. 이에 해당하는 근로자가 있다면 해당하는 월 급여자리 입력할 때 요 기능키 활용해서 팝업창 열리면 재계산해서 반영을 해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현재 사원 체크하고 계산 탭을 실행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여기 안 나타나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국민연금은 납부 의무 제외 사례가 됐고요. 그 다음에 사업장 가입 자격 상실 신고서 이 부분 처리할 때는 업무 처리 순서는요. 첫 번째 사원 등록에서 퇴사 직원의 퇴사 연월일을 입력을 해 줍니다. 원천세 신고할 때 이미 다 봤던 내용 계속 반복해서 설명하는 거고요. 퇴사 연월일을 사원 등록에서 반영을 하고 입력을 해주고 급여자를 입력해서 최종 급여를 입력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요거 사업장 가입자 자격 상실 신고서라는 신고서를 작성을 해줍니다. 어떻게 하느냐? 먼저 여기 사업장부터 클릭을 해서 해당 사업장 등록에 입력된 정보 끌고 옵니다. 그리고 신고월을 입력을 해주고요. 신고 옵션은 뭐라고 했어요? 4대 보험, 뭐 어떤 거 상실 여부를 인식해가지고 자동적으로 반영이 될 거고요. 성명에 뭐예요? F2 코드 도움을 이용해서 등록된 사원을 선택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성명에 여기 사원 등록에서 퇴사 연월일하고 그리고 급여자료 입력 화면에서 최종 급여를 입력하고 불러오면 인적사항, 상실연월일, 그리고 보수총액 이런 부분들이 쭉 다 자동적으로 반영이 될 텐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아야 되는 게 상실연월일이 퇴사일 아니냐? 퇴사일 그게 아니고 퇴사일의 다음 날에 상실이 된다는 얘기예요. 퇴사일이 상실이 되는 게 아니고 상실연월일은 퇴사일의 다음 날이다라는 거 여러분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신고 여부에 여기에 해당되는 보험의 열을 체크해서 신고서를 작성을 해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요거 하나 주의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자, 상실신고서 계속 보는데 당해년도 이게 보수총액, 당해년도 보수총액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정상적으로 급여대장 입력을 했어요. 그러면 자동적으로 반영이 될 거고요. 전년도 보수총액을 다음 3월 10일 신고 시에 자동이 반영될 거예요. 만약에 보수총액 신고 전에 퇴사한다. 3월 10일 날 전에 퇴사한다 그러면 퇴사 시는 개별적으로 여러분들이 입력을 해주면 될 거고요. 상실부호라든가 국민연금, 건강보험 상실부호는 리스트에서 여러분들이 쭉 다 선택을 해주면 돼요. 왜 상실이 됐어요? 퇴사, 사용관계 종료 뭐 등등이 있는데 대표적인 게 퇴사가 되겠죠. 자, 국민연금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초일 취득, 당월 상실자 납부 여부는 초일에 취득했어요. 그런데 당월에 상실했어요. 그랬을 때 납부를 희망하면 희망으로 체크하는데 보통은 뭐 희망으로 체크를 안 하겠죠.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9월 1일 날 입사를 했어. 그런데 9월 25일 날 퇴사를 해. 그때 국민연금 보험료를 납부할지 말지를 선택하라는 얘기고요.
건강보험의 경우에는 당해년도 근무일수는 퇴사일까지 근무일수를 입력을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3월 10일 입사자가 11월 1일 날 퇴사해서 퇴사 한 달에 급여가 있으면 근무일수는 몇 개월일 거예요? 3, 4, 5, 6, 7, 8, 9, 10, 11 이렇게 9개월이 될 거예요. 9개월로 입력을 한다라는 얘기. 자, 건강보험 전년도 보수총액 근무월수는 보험료 연말 정산을 실시하지 않은 경우에만 입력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3월 10일 날 뭐요? 보수총액 통보서 제출하기 전에 퇴사한 경우에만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상실 사유라고 되어 있는데 고용보험이라든가 고용보험 산재보험의 상실 사유는요, 구분 코드를 리스트에서 선택을 합니다. 잘 모르겠는데요. 여기에 F2 코드 도움을 눌러가지고 구체적인 사유를 입력을 해줘야 돼요. 자발적으로 퇴사하는 경우에는 실업급여가 지급이 되지 않습니다. 너 그만둬! 잘렸을 때, 보통은 대개는 잘렸을 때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겠죠. 아, 나 그만둘래요. 자발적으로 퇴사할 때는 실업급여 지급되지 않기 때문에 상실 그 사유에 따라서 실업급여 대상 여부가 달라지기 때문에 작성하는 거 주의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나중에 공단에서 또 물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F7 EDI 엑셀은요, 엑셀로 다운받아서 EDI 서비스 통해서 신고할 때 사용하는 거고요. 뭐 그렇게 작성할 일이 있을까 모르겠는데 F3 작성 현황 클릭하게 되면 자격 상실 신고 내역을 쭉 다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능키 한 번씩 눌러서 어떤 기능인지 보시면 되고요. 피보험자 이직 확인서 이 부분입니다. 피보험자, 그러니까 고용산재보험에 있어서, 고용보험에 있어서 피보험자죠. 이 사람들이 이직하는 확인서를 제출하는 얘기인데, 근로자가 이직 그만두는 거예요. 퇴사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피보험 자격을 상실을 하겠죠. 그때 피보험 단위 기간이라든가 이직 사유라든가 임금 지급 현황들 기재한 이직 확인서를 제출을 하는데, 이거 근로자가 퇴사할 때마다 다 작성하는 게 아니에요. 언제? 실업급여를 받을 사유가 있을 때, 그때 이직자가 직원이 요거 확인서 발급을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신청서를 받은 날로부터 10일 이내에 이직 확인서를 제출해 줍니다. 그러면 실업급여는 어떻게 해서 받는 거냐? 퇴직 전에 18개월 중 180일 이상, 그러니까 3, 6, 18, 6개월 이상 근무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고용보험에 가입한 경우에 수급 가능합니다. 자발적 퇴사한 경우는 못 받는다고 했어요. 그런데 자발적 퇴사한 근로자라고 하더라도 재취업 후 권고사직이라든가 등등 여러 가지 사유가 있으면, 혹시라도 사유가 있으면 실업급여를 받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 원칙적으로는 안 돼요. 그런데 여러 가지 다른 특별한 사항이 있으면 실업급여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사유들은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체크를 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이거 허위로 잘못 미제출한다든가 허위 제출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 과태료가 부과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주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피보험자 이직 확인서 화면을 볼까요? 뭐라고요? 이직일은 근로제고 마지막 날을 의미를 하는 거고요. 아까 상실연월일 할 때 상실연월일은 자격 상실 신고서상의 상실연월일은 근로제공 마지막, 그러니까 퇴사한 날에 다음 날이에요. 그러니까 이직일과 상실연월일은 하루 차이가 나겠죠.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이직일 확인해서 하시면 되고요. 이직 사유 자체가 정확히 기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근로자 입장에서는 실업급여를 받느냐 못 받느냐 이런 문제가 되는 거고요. 회사에서 입장에서 회사에서 직원이 자발적으로 그만뒀다. 그러면 그래 할 수 없다. 이렇게 빠이빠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야, 너 그만둬 해서 잘랐어요. 비자발적으로 퇴사했다라고 했을 때 회사 입장에서, 근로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겠지만 회사 입장에서는 각종 뭐 고용보험이라든가 이런 데서 지원금 같은 거 지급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야, 너 그거 안 줄 거야. 무슨 직원은 마음대로 막 잘라. 이렇게 해가지고 지급하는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 이직 사유는 여러분들이 잘 정리를 해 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떻게 작성하느냐? F2 사원 코드를 검색해가지고 F2 사원 코드 검색해가지고 대부분 자동 반영이 될 거고요. 급여 등 대부분 자료가 자동적으로 쫙 다 불러오고요. 이직일은 뭐라고요? 근로제공의 마지막 날이니까 퇴사일입니다. 사원 등록에 퇴사일을 입력할 거예요. 그러면 자동적으로 반영이 됩니다. 이직 사유는 자진퇴사, 뭐 회사 사정, 뭐 등등등등 이런 부분들. 정년 등 기간 만료, 기타 여러 가지 사유가 있을 거고요. 통상임금은 3개월 미만인 경우 회사에 물어서 별도로 따로 기록해내야 되는 거고요. 원래는 통상임금 이상으로 보통 평균임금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근로시간, 초단기 근로일수 여러분들이 확인해서 입력을 해줄 때 해주면 됩니다. 필요한 경우에 해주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피보험자 이직 확인서를 작성해서 제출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일용 근로자 근로내용 확인서, 이거 봤는데? 그렇죠. 원천세 편에서 살짝 봤어요. 인사급여 사회보험관리, 사회보험관리 완 근로내용 확인 신고서 화면에서 작성을 하는데, 자, 일용 근로자는 말 그대로 일용, 하루하루, 일일 단위로 근로계약을 체결한 근로자다라는 얘기. 1개월 미만 동안이고요. 단시간 근로자는 이런 부분들이 쭉 있어요. 세법상은 뭐라고 했어요? 세법상은 3월 이상 또는 1년 이상이라고 했고요. 4대 보험에서는 1개월 미만이더라라는 얘기를 했어요.
자, 일용에 대해서 일용 근로자는 국민연금 건강보험 측에서 보면 1개월 이상 될 때 적용을 합니다. 건설업은 8일 이상. 1개월 미만이라도 그 건설업의 8일 미만일 때는 적용이 제외가 되는 거고요. 고용보험은 적용 대상입니다. 그런데 시간제 근로자로서 월 60시간 미만, 3개월 미만일 때는 고용보험 적용 제외. 산재보험은요, 다 적용 대상이라는 얘기고요. 일용근로자 월별 보험료는 어떻게 했어요? 해당 월에 지급받은 보수 총액이 있을 거고요. 거기에 보험료율을 곱해서 월별 보험료를 산정을 하게 됩니다. 자, 일용근로자 근로내용 확인서 원천세 편에서 살펴봤던 내용, 여기 보시면 요 화면에 들어가서 보시면 뭐요? 요거 근로내용 확인 신고서는요, 일용 근로자가 근로한 내용을 어디다가 근로복지공단에다가 신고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 근로자는 취득 상실 신고서로 그리고 이직 확인서를 제출하는데, 일용 근로자는요, 일용 근로자는 근로내용 확인 신고서, 확인서, 근로내용 확인 신고서를 제출하는 걸로 대체를 합니다. 여러 달 거 한 장에 신고할 수 없다라는 거, 그때그때마다 제출합니다. 근로내용 확인 신고서를 제출했다. 그러면 국세청이 일용근로소득 지급명세서를 별도로 제출하지 않아도 되지만, 그런데 실무상으로는 세법상 일용근로자 범위가 다른 점도 고려해서 국세청에도 지급명세서 제출하고 근로내용 확인서 공단에도 제출하고 각각 별도로 제출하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라는 것이 의견입니다. 제 의견이고요. 자, 그랬을 때 자, 근로내용 확인 신고서 작성 방법. 일단 신고 옵션이 있을 텐데 이 신고 옵션은요, 고용만 신고할 건지 산재만 신고할 건지 아니면 둘 다 신고할지를 선택하는 거고요. 외국인 일용 근로자가 있다면 산재는 해당이 되지만 실업급여 등 고용보험은 해당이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해줘야 되는 거고요. 일용직 사원 등록. 자, 일용 근로자 확인 신고서니까 일용직 사원 등록의 자료, 그리고 일용직 급여 자료 입력해 돼 있던 데이터를 자동적으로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일평균 근로시간, 그리고 직종, 체류시간 등등등등 이런 부분들 입력하거나 자동적으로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국세청의 경우에 국세청 13번 국세청의 경우에는 여기 있네. 자, 일용 근로소득도 자동으로 불러와지는데 임의로 지운다면 지급명세서 반드시 제출을 해줘야 된다는 거 주의하시고요. 자, 원천징수는요. 원천징수는 지급 연월일을 기준으로 해서 다음 달 10일까지 신고하는데 근로 내용 확인서는요. 여러분들 또 헷갈릴 수 있겠다. 근로 내용 확인서는요. 귀속열에 다음 달 15일까지 제출하는 거예요. 원천징수하는 부분하고 다르다는 얘기예요. 자, 다시 3월달 귀속인데 내가 4월달에 지급했어. 그럼 원천세 신고서는 언제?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는 언제? 5월달에 신고해도 되지만 일용직 근로내용 확인서는 언제? 귀속일이 언제? 3월달. 그러니까 4월 15일까지 제출해 줘야 돼요. 달라요. 달라요. 여러분들이 다른 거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피부양자 자격 취득 상실 신고서입니다. 자, 건강보험에 있어서 피부양자 등록하는 이런 부분들이 있었죠. 주로 피부양자 대상이 누구냐면 배우자, 직장가입자의 배우자 또는 부모님, 자녀들 또는 드물게는 형제 자매까지 해서 직장가입자에 의해서 주로 생계를 같이 하는 자를 얘기합니다. 여기서 생계를 같이 하는 자가 뭐예요? 라고 질문하는 사람이 있는데 구체적으로 규정하기는 어렵지만 한솥밥 먹는다? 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같이 생활하는 거야. 그러니까 직장가입자의 소득이라든가 이런 거 갖고 같이 다 생활하고 한솥밥 먹고 생계를 같이 한다. 이렇게 생계를 유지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피부양자가 뭐 돈도 많고 재산도 많고 소득도 많다. 그러면 탈락을 하겠죠. 예를 들어서 소득기준 합산해서 2천만 원 초과하는 돈을 벌고 있다. 탈락. 사업소득이 없거나 사업자 등록이 없고 사업소득이 연 500만 원, 주택임대소득이 있는 경우 제외는 이런 부분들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재산요건을 보면 재산세 과세표준 3억 6천을 초과하고 연소득 1천만 원 초과시 탈락. 탈락이 뭐예요? 피부양자에서 빠지게 된다는 얘기예요. 피부양자에서 빠지게 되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 사람은 스스로 건강보험료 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디서? 나 직장도 안 다니는데 어디서? 지역에서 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재산세 과세표준 9억 원 이상이 돼도 탈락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피부양자 자격 요건이 되는지 여부를 체크해서 여러분들 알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피부양자 자격 취득 상실 신고서 서식은 이렇게 쭉 돼 있어요. 피부양자가 변경되었다면 변경되는 내역을 신고하는 거고요. 추가 제출 서류 같은 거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시고요. 부모님 피부양자가 등록 누락했다. 비동거인이다. 동거를 안 하고 있다 그러면 가족관계 증명서 이런 부분들을 추가적으로 제출을 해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첨부 서류 안내가 이런 식으로 쭉 다 돼 있어요. 피부양자 자격 취득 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런 서류들을 신청할 때 첨부 서류들 쭉 첨부해 줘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여기 읽어보시게 되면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으로는 폐업한다는 얘기예요. 폐업하게 되면 세무서에 폐업 신고하고 사업자 등록번호 말소되고 이렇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4대 보험도 사업장 탈퇴 신고라는 걸 해줘야 돼요. 어디에서? 사업장 신고, 사업장 탈퇴 신고서 화면에 들어가서 하는데 사업장이 폐업을 해요. 아니면 근로자가 아예 없어요. 그랬을 때 그러한 사유가 발생할 날로부터 14일 이내에 사업장 탈퇴 신고를 하면 됩니다.
자, 폐업을 하는 경우 회사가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4대 보험 모두 탈퇴 신고를 해요. 그런데 근로자가 없을 경우에는 국민연금과 건강보험만 탈퇴 신고하는 거예요. 고용산재보험의 경우에는 근로자 없이 1년이 경과되어야지만 탈퇴 사유에 해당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지만 근로자가 없기 때문에 보험료는 부과되지 않을 겁니다. 탈퇴 신고 전에 여러분들이 EDI 등 자료를 미리미리 쭉 확인을 하시면 되고, 여기에서 계속 끌어와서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 얘기했고요. EDI 들어가서 자료 확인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일반적으로 탈퇴 신고하면서 뭐요? 직원 상실 신고도 같이 다 해주게 되겠죠. 자, 그랬을 때 화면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사업장 탈퇴 신고 화면이 있고요. 메뉴부터 볼까요? 아, 요거 사업장 클릭해서 보면, 사업장 등록이 돼 있는 자료 쭉쭉 다 불러와 질 거고요. 여기 신고 옵션은 마찬가지로 4대 보험에 해당되는 탈퇴 신고서에 체크를 해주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탈퇴 신고서에 체크를 해주면 되고요. 신고 신청 사유는요. 신고 신청 사유, 요거. 신고 신청 사유는요. 공통사항이 있어요. 공통사항이 있고 각 개별적인 사항들이 있는데, 공통사항은 폐업이냐, 통폐합이냐, 사업 종료냐, 그 밖의 사유 중 해당 사유, 그리고 사유 발생 일자를 입력을 해주면 되고요. 탈퇴 사유가 공통이다, 공통이다라고 하면 국민연금, 건강, 고용산재보험 모두 탈퇴. 신고 신청 사유가 국민연금, 건강보험 1, 휴업 2, 근로자 없음 중 해당 사유, 사유 발생일을 입력을 해주는 거고, 여기에 입력하면 어떻게 국민연금과 건강보험만 탈퇴하게 되고요. 신고 신청 사유에 있어서 고용산재보험의 경우는 근로자 없이 1년이 경과하게 되면 선택하고 사유 발생 일자를 입력합니다. 근로자가 없어서 국민연금과 건강보험은 탈퇴 신고하고요. 1년 이내 근로자를 다시 고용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사업장 가입 신고는 국민연금과, 그때 사업장 가입 신고를 해줘야 되겠죠. 탈퇴 신고했다가 다시 한다. 그러면은 사업장 가입 신고를 하는데, 이때는 국민연금과 건강보험만 체크해서 신고해주면 되겠다라는 얘기. 보통은 대부분 다 4개, 국민연금, 건강, 고용, 산재보험 다 선택을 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국민연금 건강보험만 탈퇴했으니까 다시 고용한다. 그러면 요것만 새로 체크해서 신고해주면 된다라는 얘기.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정리해주면 4대 보험도 이렇게 해서 정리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